자, 백십이 번 문제, 어, 우리 이십일 회 공인중개사 기출문제 중에 한 문제입니다. 문제를 먼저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미성년자 갑은 자신의 부동산을 법정대리인 을의 동의 없이 병에게 매각하고 병은 다시 이 부동산을 정에게 매각하였다. 갑이 아직 미성년자인 경우 취소권자와 취소의 상대방을 빠짐없이 표시한 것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먼저 문제를 좀 분석을 해보면 일단 거래 주체는 어, 갑과 미성년자 갑과 병이 거래 주체죠. 그죠? 병이 거래 주체인데 이제 을이 갑의 법정 대리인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죠? 법정 대리인이고 그 사람은 미성년자입니다. 그죠? 미성년자. 그리고 상대방과 거래를 했는데 우리 문제상 상대방은 이 병은 즉 이 부동산을 다시 누구에게 매각을 했다? 정에게 매각을 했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이때 취소권자와 상대방이 누구냐? 거기에 관한 내용입니다. 자, 가장 뭐, 어, 우리 취소권자와 상대방, 우리 취소 파트에서 공부할 때도 굉장히 강조하면서 또 여러분이 열심히 들여다봐야 할 내용이고, 실제 취소권자와 상대방은 이처럼 단독으로도 한 문제가 실제 우리 잘 출제가 되는 내용입니다. 자, 취소권자는 우리 민법이 정해져 있어요. 그죠? 취소권자에 관한 내용은 우리 백사십 조가 누구냐? 딱 정해져 있습니다. 자, 이 백사십 조가 이제 개정민법을 기준으로 보면 예전에는 개정되기 전에는 행위 무능력자, 무능력자라고 했지만 지금은 뭐라고요? 제한능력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착오에 의한 의사표시를 한 자, 그 다음에 뭐냐? 사기강박을 당한 자. 항상 여러분 취소 그러면 늘 세 글자를 떠야 돼. 제사착. 그러니까 제착사가 순서대로지만 외우기 편하게 제한능력자, 사기강박 당한 자, 착오에 빠진 자, 그리고 그들의 대리인과 누구? 승계인. 이렇게 법조문이 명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이 사람들이 바로 취소권자고, 그럼 누구에게 하느냐? 취소의 상대방은 백사십이 조 취소의 상대방이 규정이 돼 있죠. 조문은 조금 애매하게 돼 있습니다. 취소할 수 있는 상대방이 확정한 경우에 취소는 그 상대방에 대한 의사표시로 이제 요걸 조금 부드럽게 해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법률행위에 직접 상대방 또는 원래 상대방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기도 하죠. 그죠? 이게 바로 상대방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근거로, 자, 지금 우리 사례에서 취소권자는 누구냐? 우선 갑은 미성년자로서 제한능력자죠. 그죠? 제한능력자는 취소권을 행사할 때는 능력자가 되기 전이라도 단독으로 취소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갑이 취소권을 행사할 수 있고, 또한 갑의 법정대리인 을, 을은 이 제한능력자인 미성년자가 법률행위를 했을 때는 법정대리인 을은 자기 고유의 취소권을 가집니다. 따라서 법정대리인도 뭐에 해당한다? 취소권자에 해당하죠. 우리 사례에서는 승계인은 없고요. 따라서 일단 취소권자는 갑 또는 누구?
을 이렇게 되겠죠. 갑과 을은 아니고요. 갑이 단독으로 취소해버릴 수도 있고 또는 을이 단독으로 취소해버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누구에게 하느냐? 상대방은 자, 일단 그 법률행위의 직접 상대방, 원래 상대방. 여기 무슨 말이냐? 지금 우리 갑이 법률행위를 했을 때 그 직접 상대방은 병이죠. 그죠? 그럼 이 병이 설령 갑으로부터 취득한 부동산을 다시 정에게 전매를 했다 하더라도 이때 정이 상대방이 돼서는 안 된다. 이게 우리 민법이죠. 따라서 상대방에게 넘어갔다, 아, 전득자에게 넘어갔다 하더라도 여전히 원래 상대방이 누구를 상대로? 병을 상대로 해야 됩니다. 따라서 이제 정리를 해보면 취소권자는 갑 또는 을, 그 상대방은 직접 상대방인 병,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었습니다. 아까도 강조드렸지만 이 취소권자와 상대방, 이건 실제로 우리 시험에 수차례 이렇게 사례형으로 누가 취소권자고 누가 상대방인가는 자주 언급이 되었던 문제니까 여러분 유념해서 잘 구분을 해 두셔야 할 내용입니다.